기업의 규모가 커지고 협업에 필요한 프로젝트가 많아질수록 원활하고 체계적인 소통 환경이 중요합니다. OmniEsol 유씨는 기업의 경영을 위한 이알피에 업무를 연결하는 그룹웨어가 통합되어 보다 원활한 의사결정과 업무 생산성을 높여주고 문서관리, 문서 작성 도구뿐 아니라 이알피와의 완벽한 연동으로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업무에 필요한 모든 핵심 기능을 담은 OmniEsol 유씨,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하나, 고객사에 맞는 차별화된 전자결재 프로세스를 제공합니다. 승인, 반려, 후결, 정결 등 기업의 업무 방식에 맞춘 다양한 결재 프로세스와 양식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이알피와 연동돼 경영진의 빠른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둘, 모든 업무를 파악하는 통합 일정 관리를 지원합니다. 개인 일정뿐 아니라 공유 일정까지 한 곳에서 관리하고 프로젝트 캘린더로 서로 일정을 공유하고 조율할 수 있습니다. 셋, 신속한 소통과 협업을 강화합니다. 대화방, 쪽지로 소통할 경우에는 알파 멘션을 통해 빠르고 정확하게 소통할 수 있으며 별도의 저장 없이 첨부 파일을 바로 확인하고 신속하게 협업할 수 있습니다. 넷, 개인과 기업에 맞는 맞춤형 포털을 제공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portlet을 쉽고 편리하게 구성할 수 있으며 관리자가 필요한 업무와 데이터를 권한에 맞춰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섯, 통합 검색과 다양한 메뉴를 제공합니다. OmniEsol의 포털 통합 검색으로 다양한 컨텐츠와 메뉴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으며 자주 사용하는 메뉴와 그룹웨어 서비스를 바로가기 아이콘으로 설정해 접근성을 높였습니다. 여섯, 스마트워크에 최적화된 모바일 업무 환경을 구현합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모바일 기기와 완벽하게 동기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업무 공간에 제한 없이 실시간 업무가 가능합니다. 여섯 가지 기능 외에도 OmniEsol 유씨에는 다양한 문서관리 서비스들이 연동돼 있어 기업의 문서 자산을 쉽고 편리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OmniEsol에 탑재된 웹 오피스인 원피스는 익숙한 인터페이스를 적용해 사용성을 높였으며 더존만의 특허 기술을 통해 문서 양식을 편리하게 만들고 쉽게 공유하고 수정까지 가능한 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문서의 생성부터 수정, 유통, 폐기까지 컨텐츠의 라이프 사이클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원챔버는 업무에 필요한 모든 컨텐츠를 하나의 storage에 보관해 유형, 속성, 형식 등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접근 범위 및 사용 권한을 세부적으로 설정해 컨텐츠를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용량 파일도 링크를 통해 빠르고 안전하게 공유할 수 있으며 실시간 댓글을 통해 원활한 소통을 돕습니다. 특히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에이아이 솔루션, 원 에이아이가 적용돼 문서 작성을 위한 키워드 입력으로 원하는 문서 초안을 빠르게 작성해주며 결재 문서의 본문 내용과 첨부 파일을 분석해 빠른 의사결정을 도와줍니다. 프로젝트 대화방 내용을 기반으로 대화 내용을 정리해 보고서를 작성해주며 수신 메일 내용을 자동 요약하거나 맞춤형 답장을 제안해 메일 업무를 간편하게 해결해줍니다. 소통과 협업, 이알피 연동과 지식자산 관리까지 가능한 OmniEsol 유씨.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